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커뮤니케이션 원칙 중 관심과 수용의 원칙 사례 중에서 적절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인천광역시 소재 G사에서 품질관리팀을 담당하였습니다. 중견기업의 특성상 사원들의 업무 역량이 대기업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대기업은 유명한 컨설팅사로부터 컨설팅을 받거나 또는 해외 연수를 포함하여 외부 교육을 통하여 업무 수행 역량이 지속적으로 향상되지만 중견기업은 상황이 많이 달랐습니다. 중견기업에서도 교육의 필요성을 알기는 알았습니다. 사장이나 부서장이 사원들에게 업무 수행 능력을 높이라고 메시지를 보내지만 효과는 적었습니다. 그 이유는 대다수의 사원들은 무슨 교육을 어디에 가서 받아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본인에게 어떤 내용의 교육이 필요한지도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입사 시 신입사원 시절에 사수에게 조금 배운 것을 가지고 경험으로 품질 관리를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먼저 관심과 수용의 의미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관심은 어떤 것에 마음이 끌려 신경을 쓰거나 주의를 기울임 또는 그런 마음이나 주의를 뜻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관심보다는 수용 또는 실시가 중요함을 강조하겠습니다. 즉, 부하사원에 대한 맹목적인 메시지 전달은 그 의미가 작으므로 전달된 메시지가 실행 또는 실시되도록 끝까지 챙겨야 한다는 뜻입니다. 교육은 기업은 사람이다 라는 신념을 바탕으로 인재를 소중히 여기고 마음껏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만들어가는 아주 소중한 것이지요. 특히 대기업일수록 또한 경쟁이 치열한 요즘에는 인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인재의 채용을 위하여 인사 부분에서도 물론 노력하지만 CEO가 직접 발로 뛰는 경우도 많이 있지요.
이건희 회장님은 살아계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회장으로서 제일 힘든 일은 사람을 키우고 쓰고 평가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희 회장님은 국내외 인터뷰에서 사람 대목이 나오면 늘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는 것이야말로 삼성을 초일류 기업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밑거름이라고 믿었습니다. 한 명의 천재가 10만 명을 먹여 살리는 인재 경쟁의 시대라고 했던 2002년 동아일보 인터뷰는 다른 기업에도 큰 인사이트를 줬습니다. 삼성 최초의 창업 이념은 사업보국, 인재 제일, 합리 추구였습니다. 창업 이념에서부터 인재의 중요성이 매우 강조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인재 중시 사상은 S전자의 경영 이념에도 인재의 중요성이 나타나 있으며 또한 핵심 가치에서도 기업은 사람이다, 인재 제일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기업이나 외국계 기업들 모두 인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재를 조기에 발굴하여 교육, 육성하는 일에 관심을 갖고 있으며 장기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능력 있는 사원들이 열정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위하여 다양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지요. 집안이 어려운 젊은 사람들이 교육을 위하여 기부를 하는 아름다운 일을 하는 사람들은 TV 또는 시청에서 여기에 있는 사례 외에도 많이 볼 수 있지요. 이러한 기부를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 사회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배우지 못하고 어렵게 생활하면서 한평생 모은 재산을 기꺼이 기부하는 분들을 보게 되면 많은 감동을 느낄 수 있지요. 저는 품질부서 사원들이 일에 대한 열정은 있지만 그동안 교육을 받지 못해 업무 처리 역량이 미흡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먼저 품질관리 요원들이 업무 수행에 필요한 지식이 무엇인지 생각을 하였습니다. 필요한 지식들을 list up 한 후 부서원들에게 검증을 받았습니다. 한편 사내에 품질 부분의 강사로 일할 만한 사람들이 매우 적었기 때문에 사내 교육 과정은 일부만 개설하고 외부 교육기관을 적극 활용하기로 하였습니다. 품질관리 요원들의 현재의 역량을 파악하기 위하여 각 항목별 최고 점수는 25점, 최저 점수는 0점으로 한 후 개인별 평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레이더 차트로 작성하였습니다. 사원들의 업무 역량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하여 주요 추진 내용을 정리하였습니다. 일반적인 지식의 향상뿐만 아니라 측정기 또는 계측장비 활용 능력을 제고시키는 일도 필요하였습니다. 또한 식스시그마 전문가 양성을 위해서는 별도의 외부 전문가를 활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외부의 교육기관들입니다. 이 외에도 크고 작은 수많은 교육기관들이 있지요. 작은 교육기관들도 어느 경우에는 특정 분야에서는 우수한 교육기관이 있지요. 일단 한국에서 대표적인 교육기관들만 적어 보았습니다. 사회 교육기관에서 교육받는 경우에 일부 교육 과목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많은 교육 과정들이 있지요. 여기에 있는 과정들은 일부 사례에 불과합니다. 이 사례는 품질관리팀의 어느 그룹의 외부 교육기관을 활용하는 교육 계획입니다. 품질관리팀 소속의 3개 그룹에 대하여 각 그룹별로 사회교육계획을 수립하여 실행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와 M직원이 역량 분석과 관련하여 나눈 대화 중 주요 내용입니다. 각 개인별 역량을 파악하기 위하여 역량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역량 수준이 낮으면 불이익이 있나요? 불이익 같은 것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능력 향상을 위하여 분석하는 것입니다. 잘 알았습니다.
이렇게 개인별 연간 교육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한 결과 부서원들의 역량은 지속적으로 향상되었으며 부서원들도 자신감을 갖고 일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관심과 수용의 원칙 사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